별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 집회 일이 있어가지고. 별아, 별아.
별이 아닌데 소망인데.
아니, 소망인데 우리 딸내미 별이랑 똑같은 종이에요. 별아, 너도 아무나 좋아하고 꼬리 흔들지?
응, 아무나 좋아해.
엄청 주인이 맨날 바뀌고 막 날아다니고 막 활동. 주인이 맨날 바뀌어. 우리 애는 지금 4개월 됐는데도 애긴데도 겁대가리도 없고 얘들이.
아무나
별아, 봐봐, 우리 애기도 여자아이인데. 소망아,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소망이야?
그 팔 왜 그래요?
아, 해병대 집회 가서. 어?
그래서 여기가 나갔어? 여기가.
엘보, 엘보.
엘보 뭐야?
팔꿈치 쪽에 하고 손목.
수술했어?
아니, 수술하면 통계 붙여야지. 아, 나는 이제 애기 간식값 붙이러 왔어.
나는 여기 아파가지고 수술하면 나도 이거 사라 그럴 거야, 이거.
이거 얼마 안 해. <laughs> 이 볼펜값 하나밖에 안 해. 갈게. 아이고, 눈 이쁜 거 봐. 이거 어떡하니 너. 안녕, 예쁘게 키우세요.
간식값 더 뽑아와요.
아, <laughs> 예, 예. 아니, 붙이는 거예요. 예. 문 열렸나?
여기.